자, 첫 번째 문제 살펴봅니다. 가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십팔 세기 말부터 십구 세기 중엽까지 땡땡땡을 사기로 몰아 탄핵한 여러 기록을 모은 책이다. 이승훈, 정약용 등이 교리를 토의하다 적발된 사건. 전라도 진산의 윤지충, 권상연. 이게 뭐예요? 신해박해고, 이거는 신유박해고, 뭐 천주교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천주교에 대한 설명을 고르면 되죠. 자, 선지 읽어봅니다. 일 번 단군 숭괴 사상을 전파하였다. 뭐 대종교가 되죠. 근현대사 가서 나오는 거고요. 이 번 하늘의 제사 지내는 초제를 거행하였다. 그럼 뭐 도교에 대한 설명이 됩니다. 삼 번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를 경전으로 삼았다. 그럼 뭐 동학이 되죠. 여기서 이제 동경대전하고 용담유사 이렇게 하게 되는데, 교회에 가면 뭐 성경책 그리고 찬송가 이렇게 있죠. 이게 뭐 성경책 같은 거고 이게 찬송가 같은 거예요. 사 번 청을 다녀온 사신들에 의해 서학으로 소개되었다. 천주교에 대한 옳은 설명입니다. 뭐 우리가 알아서 가서 배워온 거예요. 시작이. 오 번 유불선을 바탕으로 민간 신앙의 요소까지 포함하였다. 그럼 뭐 동학에 대한 설명이 되죠. 천팔백육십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뭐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봅니다. 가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몇 달 전부터 서울에서 땡땡 교도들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사흘 전 이들의 대표 스물한 명이 궁궐 문 앞에 모여 엎드려 절하고 상소를 올렸으나 국왕은 상소 접수를 거부하였습니다. 교조들은 처형된, 교도들은 처형된 교조 최제우를 복권하고, 동학에 대한 설명이죠. 천팔백육십 년에 몰락, 경주의 몰락 양반 최제우가 만들었는데 천팔백육십삼 년에 이제 흥선이 등장하죠. 천팔백육십사 년에 최제우가 혹세 모민의 죄, 세상을 어지럽혔다 해가지고 처형이 됐어요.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뭐 초반에는 이제 종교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종교적 성격을 띠고 뭐 집회 그런 걸 하다가 이후에 이제 동학농민운동으로 발전하게 되죠. 뭐 반회세 반봉건을 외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가종교 하면은 동학이 됩니다. 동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골라주면 되죠. 자, 일 번 정혜쌍수하고 돈오점수. 갑자기 깨달아가지고 정혜쌍수 교선을 같이 힘쓰자 하게 되면은 고려말 불교와 관련된 거죠. 지눌 하면은 우리 뭐 선, 교, 정, 돈, 수, 송 이렇게 두 문자를 외우고 있죠. 자, 선, <laughs> 지눌을 한번 또 뭐 복습해봐요. 자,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하려고 했고 조계종을 만들었고 정혜쌍수, 돈오점수, 그리고 수선사, 수선사가 이후에 이름이 송광사 이렇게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지눌선조, 정돈수송. 이 번 포접제를 활용해 교세를 확장하였다. 포접이라는 게 뭐 이제 동학에서 기본 단위인데 김구도 예전에 이제 포접에서 접주였습니다. 이, 이걸 이제 접주가 하는 건데 이 동학에 대한 옳은 설명이죠. 기본 단위다. 기본 조직 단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기본 단위를 이끌고 가는 사람이 이제 접주라고 합니다. 김구도 이제 처음에 동학에 빠져가지고 접주를 했었죠. 삼 번 박종빈을 중심으로 새생활 운동을 추진하였습니다. 이거 뭐예요? 원불교죠?
이십 대 때 이렇게 만들었대요. 사 번 중광단을 조직하여 항일 무장 투쟁을 전개하였습니다. 이거 뭐예요? 대종교가 됩니다. 오 번 제사와 신주를 모시는 문제로 정부의 탄압을 받았습니다. 천주교에 대한 설명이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 다를 순서대로 배열하세요. 가, 한 영규가 아뢰기를 서양의 간특한 설이 윤리와 강상을 없애고 어지럽히니 어찌 진산의 권상연, 윤지충 같은 자가 또 있겠습니까? 하면은 신해박해죠. 신해박해는 언젠가 정조 때 이루어졌다. 다 사헌부에서 아뢰기를 아 통분스럽다. 이가환, 이승훈, 정약용의 죄가 무거우니 이거는 천팔백일 년에 공노비 해방하고 같은 때에 일어난 신유박해가 되죠. 순조 때 일입니다. 다 의금부에서 죄인 남종삼이는 명백한 근거도 없이 러시아의 변란이 있을 것이고 프랑스와 조약을 맺을 계책이 있다면서 사람들을 현혹하였습니다. 감히 나라를 팔아먹고자 몰래 외적을 끌어들이려고 하였으니 죄는 만 번을 쳐 죽여도 모자랍니다. 죄인이 자백하였습니다. 라고 했어요. 근현대사 가게 돼서 이제 병인박해가 되죠. 병인박해 때문에 이제 병인양요가 일어나게 되고요. 강화도 쪽이 막 다 탈탈 털리게 된다. 순서하면은 뭐 가나 다가 되겠네요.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 나를 이걸 구별을 해야 돼요. 신해박해, 신유박해. 다음 문제. 자, 문제 읽어보죠. 가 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최제우가 경주에서 체포되었답니다. 경상도 일대를 중심으로 교세를 확장하고 있던 땡땡땡 하면은 뭐 동학이 되죠. 최제우가 스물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경주에서 체포되어서 이송되어서 문초가 진행되어 있으며 혹세무민의 죄가 적용되어 효수에 처해질 것으로 보인다. 천팔백육십사 년의 일입니다. 자, 읽어봅니다. 일 번 배재학당을 세워서 신학문 보급에 기여하였다. 배재학당은 누가 세웠어요? 아젠펠러라는 양반이 세웠어요. 개신교에 대한 설명이죠. 이것도 똑같, 똑같이 지금 반복되는 것 같아요. 처음 본 게 아니죠. 이번 마음속에 한울님을 모시는 시천주를 강조하였어요. 동학에 대한 옳은 설명입니다. 또 계속 읽어봅니다. 삼 번 일제 통제에 맞서 사찰령 폐지 운동을 펼쳤어요. 불교. 다 익숙한 선지죠. 사 번 간척 사업을 추진하고 새생활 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박중빈이 만든 원불교에 대한 설명입니다. 천구백십 년대에 이제 만들었죠. 천구백십육 년. 원불교 연도까지는 안 외워도 되실 것 같은데 천구백십육 년에 만들었습니다. 자, 오 번 제사와 신주를 모시는 문제로 정부의 탄압을 받았어요. 뭐 천주교에 대한 설명이죠. 조금 새로운 거, 간척 사업을 추진하고 이거는 좀 새로운 지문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다 본 거죠. 다음 문제.
자, 마지막 문제를 풀어봅니다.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골라버리세요. 진산의 윤지충이는 조상의 신주를 불사르고 어머니 장례에도 신주를 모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행동을 하면서도 태어나니까 정말 흉악한 놈이다. 근심과 한탄을 금할 수가 없구나. 사학을 따르는 죄인을 처벌하여 경계로 삼아라. 누구예요? 정조죠. 윤지충 하게 되면 신해통공하고 그래서 신해 박해다. 온건탄압이죠. 이때는 한번 뭐 천주교를 정리해봐요. 신해 박해가 있고 신유 박해가 있고 병인 박해가 있죠. 신해 박해는 정조 때고 신유 박해는 순조 때 천팔백일 년이고 병인 박해는 흥선 때입니다. 인물 이름을 기억하자라고 했어요. 윤지충이나 권상연. 이때 이제 많죠. 이승훈하고 정약용, 정약전 그런 인물들, 그리고 황사영 백서사건까지 여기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남궁삼 같은 인물들, 뭐 병인박해랑 관련된 거죠. 그래서 아래쪽 보면 뭐 속대전을 간행했다. 그럼 누구예요? 속대전 하면은 정조가 되고, 정조가 즉위하고 공노비 해방하면은 뭐 순조죠. 이때 천팔백일 년에 신유박해가 일어났습니다. 대전회 통하게 되면 통이 늦게 나온다. 그러면 흥선이죠. 대전 통편 하면은 정조가 됩니다. 그리고 뭐 강화도 조약 이런 게 있죠. 정조 즉위 하면은 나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